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방 열국 가운데에 이제 여섯 번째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예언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에티오피아라는 곳이지요. 이곳이 바로 예전에는 구스라 불렸었는데 이 구스의 운명에 관한 말씀을 오늘 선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앗수르라는 대국이 있고 또 이 구스라는 또 큰 나라가 있는데 그 바로 그 중간 지대에 바로 남유다 왕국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남유다 왕국은 점점 세력이 좀 약해지는 데 보, 약해지는 듯하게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 구스는 아, 이 유다의 연약함을 보고 빨리 침공하여서 먹어버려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어떠신, 어떠하신 하나님이십니까? 바로 오늘 이사야가 전하는 하나님은 그 유다를 지키시고 결국에는 유다를 먹으려 했던 이 구스조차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물을 드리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만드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푸실 하나님이신 것을 선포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이 예언은요, 바로 역대하 삼십이 장에서 실현되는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이지요. 자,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않으십니다. 할렐루야. 자, 끝끝내 그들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복 안에서 살아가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그것만으로도 아, 우리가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충분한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그래서 이 구스 나라, 어, 구스라는 이 나라로 하여금 바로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그 구원에 동참하게 하는 어쩌면 구원의로의 초대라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구스는 아주 그때 당시에 큰 나라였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이제 신흥 강대국인 앗수르라는 나라가 애굽, 애굽도 엄청난 큰 나라였잖아요. 근데 그 애굽을 이기는 큰 나라가 되었고, 그렇다 보니까 오늘 이 어, 구스는 이미 이집트를 어, 뭐요 점령해가지고 속국으로 삼고 있었고, 그런 상황에서 앗수르가 점점 커지며 결국에는 유다를 침공해서 이 유다를 다 먹어버리면 그 다음에는 어디로 나가냐? 바로 이집트를 점령하고 결국에는 구스까지 점령하는 상황에 이르기 때문에 오늘 이 전략적인 요충지인 남유다 왕국을 빨리 침공하려 했었던 상황에 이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 어, 구스는요, 당시 북왕국 이스라엘의 호세아 왕을 잘 이렇게 선동질해가지고 결국에는 앗수르에 반역하도록 만들기도 했고요. 또 남유다 히스기야 왕 때에는 어떻게 하냐면 산헤립, 어, 이 앗수르의 산헤립을 대적하도록 만들어서 결국에는 이 유다가 이, 이, 어, 앗수르하고 계속해서 적대 관계를 유지하도록 만들었던 나라이기도 합니다. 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렇게 어, 앗수르를 상대함으로 말미암아 이 어, 남유다뿐만 아니라 주변 이집트 이런 나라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앗수르하고는 상대할 때에 어, 이 힘을 잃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정치적인 노력들을 계속해 왔었다라는 사실이지요. 자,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이 유다가 지금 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구스도 처음에는 유다를 먹으려 하다가 지금은 이제는 이걸 먹으려고 하는 그런 때가 아니라 이제는 유다하고 함께 힘을 합하고 또 주변에 있는 바벨론이라는 큰 나라와 힘을 합하고 해서 이 앗수르하고 대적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오늘 하나님은 구스를 향하여서 예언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스가 두려워하는 이 앗수르 군대를 하나님께서 완전히 물리쳐 주실 것이요. 할렐루야. 그 덩달아서 오늘 앗수르하고 전쟁을 치르지 않게 되는 구스는 어떻게 되느냐? 바로 하나님께서 이 구원 사역 안에 구스조차도 넣어주셔서 결국에는 이 구스라는 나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나라가 되게 할 것이라는 그러한 소망적인 예언을 허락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곧 하나님은요, 세계 만국의 주인이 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전쟁뿐만 아니라 모든 세계 민족 열방, 모든 나라의 그런 역사까지도 하나님은 주관하고 계심을 우리에게 선포해 주고 있는 것이지요. 자, 그래서 하나님은요, 모든 전쟁을 주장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맞습니다. 오늘 일 절에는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슬프다 구스의 강 건너편 날개 치는 소리 나는 땅이여, 이렇게 기록합니다. 자, 사실 이 어, 구스는요, 어, 나일강에 가까이 있다 보니까 습기가 많고 또 늪지대가 많은 곳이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곤충이 아주 많은 나라였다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곤충 날개 나는 소리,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날개 치는 소리 나는 땅이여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 숨은 뜻을 보게 되면 무슨 얘기냐면 앗수르가 굉장히 강성해지고 계속해서 주변 국가들을 침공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지금 이집트뿐만 아니라 지금 구스 땅 그리고 그 주변 작은 나라들이 지금 분주하게 어떻게 하면 이 앗수르하고 상대할까 하면서 군대를 모으고 또 칼을 갈고 하면서 분주한 모습으로 지금 막 어떻게 하면 저 앗수르를 이겨낼 수 있을까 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자, 결국 구스라든지 유다라든지 그 작은 나라들은요, 지금 이 앗수르 앞에서는요, 지금 그냥 걸음아 나 살려라 하면서 그냥 분주한 모습으로 지금 위기에 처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움에 떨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 상황에서 오늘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앗수르라는 큰 나라가 문제가 아니라 지금 누구를 의지하느냐, 이게 더 중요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이 나라를 향하여 하나님은 선포하고 계신 거예요. 앗수르가 아니라 이 세상을 주관하고 있는 이가 누구냐? 바로 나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결국 앗수르의 위협이 있을 때 유다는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요, 지금 사실 유다조차도 구스를 바라보는 거예요. 구스를. 왜요? 이집트를 먹어버렸던 큰 나라 구스. 그러니까 지금 이 나라하고 힘을 합하면 앗수르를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모습이냐 말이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사람을 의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어떻습니까? 이사야를 통하여 선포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냐 하면 바로 구스라든지 아니면 어떤 힘 있는 나라의 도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앗수르를 무찔러 주실 것을 선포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맞습니다. 오늘 아주 약했던 유다, 아주 작은 군대 유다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앗수르라는 큰 강대국의 군사를 완전히 무찔러 버리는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힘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큰 앗수르라 할지라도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라는 사실이죠. 놀라운 사실은 무엇입니까? 구스가 이러한 사실을 목격하게 되는 거예요. 이야, 우리가 먹어버리려고 했던 나라 좀 약해지니까 저거 빨리 쳐서 우리가 다스려야지 했었던 그 작은 유다가 저 큰 앗수르를 상대하고 그 큰 앗수르를 무찔러버리는 놀라운 역사를 눈으로 바라봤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작은 나라 한국하고 저 큰 나라 미국하고 전쟁이 벌어졌는데요. 뭐 미국이 손쓸 수도 없이 한국이 이겨버려요. 자, 이러면 전 세계 방송국에서 어떻게 떠들겠습니까? 이건 난리가 난 거예요. 이야, 저 조그만 나라가 미국을 상대해서 이야, 눈 깜짝할 새로 승리해버렸대요 하면서 난리 법석을 벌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거꾸로, 예, 저 큰 미국하고 한국이 전쟁을 했는데 한국이 아무 힘도 못 쓰고 져버렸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미국에다 손가락질하는 거예요. 아, 이 큰 나라가 저 조그만 나라랑 싸워갖고 이겼다고 지금 자랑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마찬가지로 이 구스라는 나라가 아주 작은 유다 그 나라가 그 큰 앗수르를 이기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여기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래서 시온산에 돌아와서 구스라는 나라가 시온산 하나님의 성전 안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바치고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라고 선포하는 놀라운 은혜가 펼쳐지는 것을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할렐루야. 바로 하나님이 후원하시는 유다가 어떻게 승리하느냐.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것을 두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위기 상황을 만났을 때 오늘 구스의 도움을 은근히 바랐던 이 유다의 그 마음을 회개케 하시고, 하나님께서 온전히 하나님과 함께만 하면, 하나님이 힘을 주시면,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면 승리한다라는 사실을 이 모든 나라에게 선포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모든 전쟁은요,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들 앞에 어떤 어려움이 놓여 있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큰 나라가 여러분들 앞에 놓여 있습니까? 혹시 우리는 지금 구스를 막 찾고 구스를 빨리 내 편으로 만들어야지, 아이고 빨리 구스가 나를 도와줘야지 하면서 나의 인생 가운데에 어리석은 짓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이 구스를 다 내려놓으시고 이 시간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요, 우리의 운명은 누가 좌우하세요? 여호와 하나님이 좌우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분명 하나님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나라, 모든 가정, 모든 성도들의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 확신합니다.
결국 하나님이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을 통하여 저 이방 나라 에디오피아 구스까지라도 회개시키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기를 기대하시는 하나님의 큰 뜻이 있으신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국 그 나라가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 우리를 바라보는 이웃들과 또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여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도 계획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섰을 때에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몰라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는 아주 작디작은 연약한 존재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은 가장 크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과 오늘도 승리하시고 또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쩌면 가장 큰 힘을 찾고 찾아서 나에게 찾아왔던 이 어려움들을, 위기들을, 두려움들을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바로 저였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이 시간 다시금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다시금 어리석었던 마음들을 회개하오니 하나님 저희들을 주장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 마음 가운데에서 하나님 힘주신 것을 느끼고 체험케 하시고 하나님 역사하심을 체험하게 하셔서 오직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그리고 우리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입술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간증하고 영광을 올려드리는 놀라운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을 오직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이 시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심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 말씀을 붙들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겠습니다 결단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그들의 귀한 가정과 자녀들과 삶의 영역과 모든 터전 위에 또한 이 나라와 이 민족 특별히 사랑하시는 성령이역사하는교회와 엘림 요양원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